그럼 이어서 이번 달 입소문 보험이죠. 요즘 핫한 보험 하나 더 만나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어, 유사암 관련 보험이 요즘에 뜨고 있다고 하는데 김희연 전문가님, 왜 이 유사암 관련 보험이 요즘 들어서 인기가 많은 건가요?
이제 보험사들이 이제 가입 금액을 상당히 늘려놨습니다. 그렇다 보니까는 이게 과열 경쟁으로 갔거든요. 지금 원래는 이제 유사암이 작년에 이제 천만 원 준비할 때도 와, 이렇게 많이 준비할 수 있어서 과거에는 삼백만 원, 육백만 원만 보상을 했거든요. 그래서 천만 원 했을 때 엄청 많이, 많이 가입했는데 두세 군데 보험사들이 그대로 또 따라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가입 금액이 늘어났습니다. 삼천만 원까지 늘어나서, 하지만 이 부분이 너무 많이 판매가 되다 보니까는 금융감독원에서 이제 제재가 들어옵니다. 이렇게 하면 소비자나 우리 보험가입자들한테 너네가 어, 보험사들이 일부러 가입을 촉진시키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제 제재가 들어가는 거죠. 이제 가입 금액을 줄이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어, 보험 준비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우리 갑상선암이나 이런 암을 겪어보신 분들은 어, 왜 가입하고 싶은데 왜 막냐, 금융감독원이, 이런 얘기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십이월에는 보험사들이 유사암을 다 이제 다시 돌아갑니다. 천만 원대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A사 같은 경우는 지금 삼천만 원을 준비를 할 수 있지만은 십이일, 내일부터 바로 천만 원이 내려갑니다. 그리고 C사 같은 경우는 어린이 보험 유사암 오천만 원까지 준비가 가능했는데 이제 십삼 일 금요일, 이번 주까지가 마지막이죠. 그래서 이천만 원 내려가죠. 아이들 같은 경우 제가 잠깐 말씀드리자면은 아이들 무슨 암에 걸릴 일이 뭐가 있어? 무슨 오천만 원까지 필요해? 이렇게 얘기하셔요. 그렇지만은 우리 아이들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열 살, 뭐 스무 살 암에 그때 걸릴까요? 그때 걸리려고 암 보험 준비하는 거 아닙니다. 다 오십 대, 육십 대에 걸릴 거를 준비를 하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은 그 기간이 사십 년, 뭐 많게는 육십 년, 칠십 년 뒤에요. 그러면 천만 원 준비해서 되겠냐고요. 당연히 물가도 상승할 거고 돈의 가치가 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은 많이 준비해도 보험료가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성인분들 뭐 유사암 천만 원 준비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삼천 원이다. 그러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삼천만 원 준비하는데 동일한 금액으로 준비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유사암은 어떤 거냐? 암이랑 비슷하지만 암이 아닌, 일단은 치료력이 굉장히 생존율이 높은 암을 유사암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반대로 얘기하자면은 발병률이 가장 높은 암입니다. 그래서 유사암은 총 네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생명보험사는 거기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대장점막 내암까지 유사암에 들어가 있어요. 그럼 보시면은 이 갑상선암은 말 그대로 갑상선에 생기는 암이죠. 그래서 그리고 제자리암, 상피내암은 뭐 우리 여성분들 자궁경부나 유방, 그 다음에 대장점막 내암이 원래 이제 제자리암이라고 얘기를 해요. 상피내암. 그래서 D코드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경계성 종양, 또 여성분들 난소, 뭐 대장, 유방, 갑상선, 그리고 기타 피부암은 뭐 피부 관련된 암입니다. 이런 암들은 어 일단은 걸리시게 되면은 다행히도 이제 생존율이 더욱 높습니다. 완치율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암들을 유사암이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어, 알아듣기가 쉬우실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도 또 아쉬운 소식인데요. 김희한 전문가님, 굳이 보장을 또 축소하는 이유가 따로 있, 있나요?
어, 일단은 뭐 너무 많은 환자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보험사들이 다시 이제 판매를 중지를 하거나 가입 금액을 줄이는 거고요. 그래서 남성분들과 여성분들 암에 걸리는 게 조금씩 다릅니다. 우리 여성분들 우측 먼저 볼게요. 갑상선암이 아까 유사암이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여성암의 일 위입니다. 그리고 이 위가 이제 유방암이죠. 우리가 아까 암의 보장 범위 보셨죠? 유방, 여성분들 자궁, 그다음에 방광, 대장점막내암, 또 대장점막내암 삼 위에 있네요. 이런 것처럼 발병률이 높은 암들은 보험사들이 계속 분리를 해서 조금씩 보상을 합니다. 그리고 남성분들 보시면은 일 위가 위암, 그다음 이 위에 또 대장, 대장암 있죠. 그다음에 삼 위에 전립선암, 전립선암 생식기암이죠. 아까 저희가 암보장보험에서 살펴봤듯이. 그다음에 사 위에 또 갑상선암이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암의 순위가 높으면 보험사들이 계속 줄여가고 가입 금액을 줄여나가는 게 당연히 보상 금액이 많이 나가면 안 되니까는 이 부분을 계속 줄여가고 있는 거고요. 우리는 이런 통계 자료를 통해서 보험을 어떻게 준비해야지 가장 이상적이고 합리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